오늘의 마지막 연사는 한국말도 잘하시는 예수 신부님이십니다 맥나마라 신부님, Furler Dennis McNamara. 맥나마라 신부님은 조지타운 대학에서 한국학과 어, 사회학을 가르치시는 교수님이시며 서강대학교와도 이제 친근하십니다. 저도 이제 전공은 아닌데 학교 다닐 때뵌 적이 있습니다. 한국어뿐 아니라 중국어에도 능통하시고 미국의 대아시아 정책에 영향력이 큰 학자이기도 하십니다. 맥남마라신분께 지역 사이에 다리 놓기, 북한과 지역별 시민 외교에 대해서 연사를 청하겠습니다. 신부님, 네. So that, uh, 감사합니다. 이렇게 uh, 저를 uh, 멋있게 포장을 해주셔서 저는 사실 uh, 여러 사람들의 발표를 듣고 uh, 마지막 uh, 발표자로서 uh, 어느 정도의 그 결론을 uh, 도출해내는 uh, 그러한 역할도 함께 하게 된것 같네요. Uh, 외교라고 하는 것은 인터랙션입니다. Uh, 서로 어떤 uh, 차이점을 극복을 하고 공통 부모를 찾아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인데, 정치는 가능성에 대한 예술이라고 합니다. 외교는 어, 불가능에 대한 예술이라고 저는 정의하겠습니다. 정치는 서로의 차이를 뛰어넘는 일입니다. 외교는 전쟁을 회피하는 방법입니다. 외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외교가 부재한 경우에는 파괴로 이어집니다. 정치는 정당 정치 서로 헛듣는 정치 그런 것들을 외교 한면 정치 한면이라고 하면은 외교는 숙명을 따르는 그러한 위치에 있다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숙명론은 사실은. 아, 저는 회피하고 싶습니다. 아, 외교가 외교는 우리가 갈 길이며 평화는 우리의 목적입니다. 저는 외교관이 아닙니다. 저는 북경에서 아, 민간 대화를 10년 넘게 이어왔으며, 저는 정부 관료가 아닙니다. 하지만 아, 국무부에서 40여 년간 외교관들을 양성했습니다. 저는 협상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서울 워싱턴에서 50여 년간 사제로서 교수로서 일했습니다. 외, 민간 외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민간 외교에서 활용할 수 있는 대학과 연구기관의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위 1.2.5 대화에서 그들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민간 외교란 다문화 대화, 상호 교류 및 이해를 뜻합니다. 국경을 넘는 상호 방문이 이러한 민간 외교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평화를 위해 한국, 중국, 일본, 미국은 지식 네트워크를 통해 긴밀한 공조를 해야만 합니다. 대사관은 민중과 대화를 나눕니다. 공공외교 문화 업무라고 부르지요. 그 나라에서 우선시하는 내용 내용들을 다루는데 주로 미디어가 주 업무 공간이 됩니다. 때로는 뭐 연구기관이나 대학도 활용하긴 합니다. 민간 외교는 비정부 외교를 뜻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민간이 아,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아, 교류의 창입니다. 아, 조금 전에 아, 프랭크 웜이 이야기한 것처럼 외교 절차라고 하는 것은 아, 트랙이 있습니다. 아, 트랙 1은 가장 고위급 관리에 속하는 아, 사람들의 공식 대화를 뜻합니다. 아, 가장 고위급이라그랬죠 아, 그래서 트랙 1은 장관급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냥 관리가 높다는 이야기지, 그 이상이 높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아, 트랙 2는, 어, 어, 뭐, 좀더 낮은 급의 관리들이나 아니면은, 어, 공직에서 떠난 사람들을 포함을 하고요. 트랙 2.5 또는 이, 트랙 3은, 학자들 또 연구원들 간의 교류를 뜻하는데 미국에서 크로스컬 l 다문화적인 대화라고 하면 사실은 정보 교류 수준입니다 미국에는 대학에서 나오는 사람들 연구원들이 하는 일을 민간 외교라고 부르는데. 어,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대학을 나오면은 바로, 어, 중앙당 또 공상당의 일원이 되어서 그들의 업무를 보기 시작하는데, 지식 네트워크라고 하는 용어는, 어, 비공식적이지만 잘 알려진 지식에 대한 교류를 포함하는 전문 지식의 교류를 뜻합니다. 여기에는 암묵적인, 타시탄 지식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에피소드에 관한 이야기, 사람 이야기, 어떤 진행 과정에 관한 이야기 등이 이러한 지식 네트워크에서 교류하는 아 그런 암묵적인 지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공식 자료라고 하는 것은 회의록, 보고서, 기록 등의 자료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주로 일정 양식으로 작성되는 자료입니다. 북한 관련 지식 네트워크는 주로 각국의 국내에서 이루어집니다. 한국 군 국내에서 민간 외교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또, 미국에 있는 아시아 및 한국정책연구소에서, 어, 미국, 한국정책연구소는 어, 미국에서의 지식네트워크를 접할 수 있는 좋은 창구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 아, 한국을 연구하는 대학연구소는 많이 있습니다. 각각 지역에서 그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다만, 문제는 이러한 많은 소스가 있음에도 하나의 어떤 네트워크가 제대로 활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크로스 컬처, 아니면 크로스 보더 네트워크 활용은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 이런 자리를 접하기가 쉽지 않죠. 오늘과 같은 이런 자리를. 사실은 이러한 크로스보더 어 네트워크 가 매우 중요합니다만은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벽으로 인하여서 이러한 어, 교류가 잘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어, 사실 지식 네트워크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것 중의 하나는 정보 부족입니다. 북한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네트워크가 제대로 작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보 어 교류인데 정보를 모르니까 그냥 탁상 공론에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효과적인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는 어 사실 북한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북한 민간의 참여를 우리가 어떻게 존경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현실적이지도 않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 문제는 늘 북한에 대한 정보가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서로 이야기 대화하고 또한 주로 안보 문제가 대두되기 때문에 더욱 더 어렵습니다. 안보 문제라고 하는 것은 정부 차원이 아니라면 접하기 매, 매우 힘든 아, 그러한 아, 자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결여된 상태에서 대화를 통해 방법을 찾는다는 것은 무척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아, 정보 결핍에도 다문화 다각적 시간에서 아, 접근할 때에는 그 차이점을 인식하는데 아, 도움은 되겠지만 실질적인 해답을 도출하기에는 매우 어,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아, 전통 가치, 현대 같이 도덕이라든가 또뭐 가족 가족 구성 세대 간의 단절 변화 이런 것들은 어, 우리가 서로 네트워크에서 정보 교류를 할때또 아이디어 교류를 할때큰 어, 문제를 낳습니다. 아, 이런 차이점들은 사실은 어, 이해를 돕기는 합니다. 이해를 증진시키지만 이제, 구체적인 해결책을 어, 도출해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상호 교류는 각 나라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도움이 됩니다. 민간 대화는 지역 정치의 영향을 그들까지 많이 받지 않으면서도 서로에 대한 어떤 역내 상황 이해를 돕습니다. 그래서 다 국가적으로, 다 문화적으로 학자들이 또 정책 연구원들이 교류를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정책 옵션들은 나옵니다. 아, 이러한 어, 지식, 어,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경을 초월한 옵션들이 어, 창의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이죠. 어, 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네트워크는 중요하고 한국은 앞으로 좀더 어, 해외 파트너를 많이 찾을 필요가 어, 있습니다. CNEP처럼 이런 컨퍼런스를 통해서 해외 파트너를 더 많이 찾아야 합니다. 어, 외국에도 어, 각국에는 또각 지역에는 어, 북한 문제를 다루는 활발한 지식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선에 말씀드렸던 어, 북한의 부재 아울러서 중국이 어, 충분한 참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 분야에 있어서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어, 중국은 북한 사회와 정책에 관해서 접근이 가장 용이한 나라입니다. 아, 그럼에도 우리는 정기적으로 어, 중국과의 어떤 교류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해외 파트너를 찾을 때 정기적으로 중국의 연구 기관과 교류를 나눌 수 있어야 하며 어, 그런 경우에는 한반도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중요한 어, 자료를 더 많이 획득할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협집된 정보를 채울 수 있게 습니다 어, 모로코에서 3년 전에 제가 돌아왔는데 어, 그때 교황께서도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2019. 2019년 4월에 yes. 교황의 yes. 에브로 안드레치라고 하는 uh, 중국에서의 다리라고 하는 교량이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다리는 하나님의 위에서 만들어졌고. 천사들의 날개로 만들어졌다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서로 커뮤니케이션 대화를 음. 나누어야만 합니다. 교황 this bridge, this 교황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러한 교량은 어, 인간들의 대화를 위해서 필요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uh, 대화의 창을 열어 놓아야만 합니다. 고립시키지 말고. Will become prisoners of those walls. I a 한반도에서 o s i n g a 서 r i d g e in the world. I am proposing a bridge in t h 서 world. I am p 창의적인 어, 어, 그러한 해결 방안을 함께 찾아야 되고 그것이 바로 민간 외교라고 할수 있습니다. 정책적으로는 우리는 지금 현재 북한 문제가 교착 상태에 있습니다. 이것은 즉각적이어도 크나큰 어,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어, 민간 외교는 대화를 필요로 하고 있고 이 대화의 상대는 북한도 포함되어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럴 경우에 창의적인 어, 그런 해결 방안을 함께 찾을 수 있을 것이다라고 믿습니다. Present, 우리는 현재의 현실을 이해를 하고 즉시해야만 어, 합니다. 합니다. 하지만 미래를 위해서는 창의력을 Thank 발휘해야만 you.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